슈팅 게임 만들다가 참고할 게임이 나와서 그걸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Early access exploration.
뱀파이어 서바이벌 이후 그 비슷한 장르를 만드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Like
제 주위에도 몇 명 있어요.
common with like got a lot of influence.
썸네일을 뭘로 정할까 하다가 뱀서류 게임이라고 해놨습니다.
Going to be quite
100년 후 미래 사람들이 보면 양서류, 포유류 말고 뱀서류라는 것도 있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네요.
there's only one or two
뒤에 보시는 화면은 게임 화면이고요.
into meeting quests and things
게임 제목이 FTW for the Warp라는 게임입니다.
a lot of different the decks work,
스팀에서 팔고 있고요. 영상은 유튜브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가져왔는데 방송한 사람이 쉬지도 않고 떠들고 있네요.
artifacts.
제가 이 화면을 가져온 이유는 여기 뒤에 보시면 우주 배경이 제가 딱 원하는 그 배치였습니다.
They have a bit of through with a really
왼쪽에서 적이 몰려오고요. 오른쪽에서 이제 비행기가 총을 쏘서 맞추면 되는 거겠죠.
they had done some now the game is actually starting to
이 게임의 장르는 턴제 전략 게임이고요.
just went one of the
슈팅 게임은 아니에요. 그리고 roguelike 요소가 있습니다.
coming, so definitely
이렇게 게임 화면이 wide하게 나오려면 아래 위로 좀 안 쓰는 공간을 늘려야겠어요.
on my Discord
이 부분은 게임 시작할 때 처음에 내 비행기를 고르는 화면입니다.
platform we have available right now
플레이할 때마다 조금씩 unlock되나 봐요. 출시일이 2022년 3월 29일 정도로 보이네요.
that the carrier over here
거의 최근에 나온 게임이에요. 한글은 지원 안 하는 것 같습니다.
and be
비행기 고르고 나면 장비도 고를 수 있습니다.
right there after you buy that defense
여기가 world map이고요. 턴제라고 했잖아요. 한 칸씩 움직이면서 행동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that out. Let's see
움직이다 보면 적이랑 만나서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around the side disaster
행동 같은 거 고를 수 있고요. 턴제니까 여러가지 전략을 사용해서 이기면 되겠죠.
the paint play through my
격추되는 화면이고요.
shot or something. Let's just finish him off. They've added new little particle effects.
게임 로고가 뜨네요. 게임 로고를 잘 만들어 놔도 자주 쓸 일이 없거든요. 이렇게 배치하니까 좋네요.
We've got
여긴 이제 보상 화면인데요. roguelike 게임이니까 이렇게 뭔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if we were
이러면서 점점 더 강해지는 거죠.
intensive abilities
맵에서 이동하는 방식을 보여주는 화면이고요.
that way. Okay.
제가 본 영상에선 맵에서 이벤트도 발생하네요.
Got a temple ruin.
지금 무슨 유적지를 탐험하는 거고요.
They look so
이벤트 선택지가 FTL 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credits
이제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요.
like
여러 번에 걸쳐서 물어보게 됩니다. 더 탐험할지 나갈지를 결정할 수 있게 돼 있어요.
on
저는 슈팅 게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벤트가 발생할 일은 없겠네요.
back up.
여긴 스팀 페이지고요. 게임 이름을 FTW로 치면 검색이 안 되네요. 처음에 이렇게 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게임은 완성된 게임인 것 같고요. Early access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정가는 한 2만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2달 지난 시점에서 50% 할인이 들어가 있네요. 사운드 트랙도 팔고 있는데 저걸 산다고 해서 게임에 넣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겠죠. 아마 라이센스 관련해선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쓰고 싶네요. 개발사는 매시브 갤럭시 스튜디오라고 나와 있고요. 이 게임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웹에서 FTW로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FTW 게임이라는 사이트가 나왔어요. 중고 게임을 거래하는 사이트 같습니다. 앞에 보던 그 게임이랑은 관련이 없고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 주제죠. 새로운 뱀파이어 서바이벌류 게임이 나왔어요. 주위에도 이런 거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이 게임은 캐릭터와 무기를 골라서 들어갑니다. 게임 중에는 무기를 바꾸지 않고요. 레벨업을 하면 이제 스킬을 고를 수 있는데 스킬도 한 두 단계에 걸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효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게 돼 있어요. 게임 이름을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네요. 게임 이름은 20 Minutes Till Dawn입니다. Till Dawn이 숙성시키다 라는 뜻이 있네요. 몰라서 찾아봤습니다. 이 게임의 또 다른 특징은 HP가 위쪽에 보시면 하트로 돼 있죠. 한번 박으면 하나씩 줄어들어요. HP를 줄이는 옵션이 있거든요. 근데 HP가 한 개 남으면 더 이상 줄지 않기 때문에 HP 마이너스 옵션이 있으면 다른 게 플러스 되는 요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얼리 액세스 단계고요. 아래쪽에 보니까 디스코드도 있네요. 이 게임은 6월 8일에 나왔네요. 이렇게 시간 제한을 해놓으니까 깔끔하게 끝나네요. 제가 설명을 안 드렸지만 이 게임은 제목에서 나와 있듯이 20분 안에 끝나는 게임이에요. 스팀에서 무료 게임을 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썸네일 만들기 직전까지 게임 이름을 잘못 보고 있었어요. 익스펜더블인 줄 알았는데 Expendabros. 플랫포머 슈팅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사람이 총을 쏘는 그런 게임입니다. 뱀파이어 서바이벌 이전에는 할로 나이츠나 컵헤드 같이 이런 식의 플랫포머 게임이 유행했었어요. 이 게임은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빨리 죽고 다시 시작하고를 반복하는 게임입니다. 이런 쪽으로 유명한 건 미트보이나 스펠렁키 이런 게 있죠. 홍보 영상도 정신없지만 안에서 게임 해보면 더 정신없어요. 그리고 이 게임은 무료고요. 아래쪽에 가시면 브로포스라고 그 게임을 유료로 팔고 있습니다. 그게 메인 게임인 것 같아요. 아래쪽에 가시면 브로포스 16,000원 이렇게 있죠. 이 화면은 브로포스 이제 홍보 영상이고요. 내용도 비슷하고 사운드 같은 거 다 비슷하죠. 이게 메인 게임인 것 같습니다. 플스4에서는 PSN 회원에게 무료로 준 적이 있어요. 이게 장르 특성상 뱀파이어 서바이버보다 어렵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게임들은 보통 트위치에서 스트리머가 플레이하면서 괴로워하고 방송 보는 사람들은 이제 보면서 즐거워하고 이런 식의 사용 방법이 있죠. 참고할 게임들이 나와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번 주에는 이걸 꼭 적용해 보겠습니다.